안녕하세요, 이상무입니다.
안녕하세요. 헤리티지 조지아 성경인 부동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
오랜만입니다.
네, 얼굴 <laughs> 잊어버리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
네, 우리, 와, 오늘 스와니?
음, 네.
예, 예. 어.
지난번에 이 기자님이 스와니 집 좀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listing을 받았습니다.
아, 아예 받아버렸네, listing을.
네, listing을 받았고요.
예.
여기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지은 집인데요.
네.
이 동네가 집이 잘 안 나와요.
아, 그렇게 좋은 동네예요?
<laughs> Location이 되게 좋아요.
오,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 모르세요?
예?
<laughs> 아, 여기 동네가 집이 잘 안 나오고 또 거주용으로 굉장히 좋은 곳인데 렌트도 가능합니다.
아니, 그, 몰랐죠. 어. 예. 음. 와.
가격도 좋고요.
예.
음.
좀 오래된 동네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나무도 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분위기가.
네. 네. 네.
예.
동네 자체가 조용하고 아, 깔끔하고 또 천구백구십구 년도 집이지만 주인이 안에를 많이 renovate를 하였습니다.
네. 음?
그래서 moving condition이니까 한번 둘러보시고 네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들어오시면 이제 two story entry foyer가 있고요.
네. 네.
왼쪽에는 오피스로 사용할 수 있는 living area가 이렇게 있고
네.
또 오른쪽에는 separate formal dining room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
와, 바닥이 뗀뗀하게 좋아요.
네, 네, 일, 이 층 다 마루로 되어 있고요.
삐걱삐걱대지도 않고. 음. 네.
부엌으로 오시면 이제 appliance도 스테인레스 steel이고 캐비넷 같은 경우는 부엌을 이제 주인이 다 renovation 하셨고요.
네. 음.
Lighting 같은 것도 ceiling fan도 다 renovate 하셨고 페인트도 새로 다 칠했어요.
팬트리?
네, 팬트리가 아담하게 옆에 있고요. 또 breakfast area도 이렇게 섹션이 있으니까 또 좋고
네.
왼쪽에 일 층에서 생활하시다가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요. 이거는 garage입니다.
Two car garage.
네, two car garage가 널찍하게 있고요. 네, half bedroom입니다.
아, 뭐 뒷마당도 아담하게 좋네요. 오, 이렇게 딱 울타리도 딱 쳐져 있네.
네. 네, 뒷마당 한번 먼저 볼까요?
네.
Family room하고 kitchen에서 이렇게 밖에 나가면 뒷마당이 이렇게 조용하게 있는데 이 층에서 보이는 view가 또 되게 괜찮아요.
네. 음.
여기는 이제 주인이 가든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
네. 음.
그리고 사과나무랑 복숭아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뭐 깻잎 오이 같은 거 여기다 기르실 수도 있고 또 저기 뒤에 나무 뒤에 보시면 이렇게 pond 같은 게 있어요.
네. 네. 네.
Lake 같은 게.
네.
그래서 뒷마당으로 내려가서 낚시도 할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네네.
오, 좋다.
네. 그래서 family room에 fireplace 있고 이제 open concept으로 된 일 층의 living area입니다.
네. 이거는 진짜 굴뚝인가 봐요.
네, 고구마도 네, 구워 먹을 수 있고.
음. 그 많은 것 중에 고구마. <laughs> 고구마를 좋아하시나 봐요?
<laughs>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
네.
이 층에 올라오면 왼쪽에 안방이 있는데요. 들어가 볼게요.
와.
Vault ceiling에 ceiling fan 있고요. 그 다음에 private 뒷마당 view.
아, 이걸 얘기했구나.
네. 호수가 보이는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
Private해서 조용하고.
음.
네. 안방 화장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제 화장실에 separate tub and shower 할 수 있는 공간과 이제 vanity, double vanity 있는데 다 renovation 하셨고요.
진짜 이런 걸 다 하셨나 봐요.
네. 여기가 이제 walk-in closet입니다. Closet도 <clears throat> 넓고요.
음. 이렇게 따로 있는 공간도 되게 쓸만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안방에서 건너편 쪽으로 이제 방이 또 하나가 있고요.
이 층에 방이 몇 개 있는 거예요, 그러면?
이 층에 방이 네 개 있어요.
네 개.
그리고 안방 화장실하고 다른 세 방이 쓸 수 있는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.
네. 아.
구십구 년도 집.
네.
단단하게 좋다.
네. 안방에서 나오면 또 복도에 어, 세 번째 방입니다.
네.
다 마루니까 단단하고 사이즈도 좋고요.
네.
그 다음에 closet도 딸려 있습니다.
와, 크다.
Walk-in closet이죠?
음. 그 당시에 집 잘 만드는 것 같아요, 진짜.
아, 그래요?
예.
그 당시 집 좋아하세요?
어, 좋은 것 같네요, 지금 보니까, 이 집.
네, 어떤 분들은 그때 당시 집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요.
네.
여기 이제 샤워 시설이랑 화장실을 total renovation을 하셨습니다.
음.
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는 화장실이고요.
네.
또 복도를 통해서 가면 여기는 왼쪽에 빨래방이 있는데 여기 마지막 네 번째 방은
오!
안방같이 사이즈가 크고요.
그러니까.
그리고 여기서 view가 제일 좋아요. 이 집에. <laughs> 호수 보이고 이 옆집에 neighbor가 꽃을 여기 방에서 바라보라고 이렇게 예쁘게 예, gardening을 예쁘게 해주세요.
아, 진짜.
되게 좋으신 neighbor가 살고 계세요. 그래서 이 집을 팔고 싶지 않았는데 여기서 사시다가 되게 좋은, 더 좋은 집으로 사- 이사를 가시고 이 집을 또 새로운 주인을 찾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
여기도 walk-in closet이 크게 되어 있고요.
어, 두 개인데?
네, closet이 두 개죠.
네.
그래서 storage 할 수 있는 공간도 많아요.
네, 잘 봤습니다.
네.
이런 집 이제 또 open house도 하셔야죠.
네, 사월 십칠 일 날 active로 올라올 거고요.
음. 네.
사월 이십일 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서 네 시까지 open house를 합니다.
어, 에이치오에이나 뭐 amenity 같은 거 있을까?
네, amenity는 없고요. 그 에이치오에이피는 사백 불입니다. Common Area Maintenance랑 네.
음, 알겠습니다.
네.
그 학구는 좋겠죠?
<laughs>
여기 어디 어디예요?
네, 파슨스 초등학교고요. 헐 중학교, 피치트리 리지 High School District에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궁금한 게 있다면 이제 가격 한 번만 더 알려주시면.
네, 가격은 오십팔만 불이고요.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 반, 그리고 집 사이즈는 이천칠백오십칠 square footage입니다. Open house 때 많이 와주시고요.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잘 보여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.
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